PAN profile은 블루투스를 이용하여 이더넷을 통해 웹페이지로 접속하여 설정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통해 MSP 천과 유디백을 이용해 인터넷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안전한 야간 산책 필수품 패스메리디.
작업 표시줄에 숨겨진 아이콘에서 블루투스 아이콘을 더블 클릭합니다. 블루소레일이 실행되면 가운데 주황색 버튼을 더블 클릭합니다. 장치 검색 후에 화면에 나타나는 장치가 있습니다. 이 장치가 엠에스피입니다. 보시다시피 현재 네트워크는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제 인터넷 사용을 위해 엠에스피와 유디백을 pairing합니다. 앞서 이 장치가 엠에스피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장치 이름 가져오기로 확인해줍니다. 블루투스를 이용하므로 MSP 천과 유디백을 pairing해야 합니다. 암호는 일이삼사입니다. Pairing이 완료되면 장치 아래에 pairing 아이콘이 나타납니다. Pairing 된 장치를 더블 클릭해주면 왼쪽 상단 첫 번째부터 세 번째 아이콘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중 맨 왼쪽 아이콘을 더블 클릭합니다. 엠에스피가 PAN network를 통해 네트워크와 연결 중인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연결이 완료되면 블루소레일에서 연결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네트워크 상태에서도 연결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PAN 네트워크 어댑터가 활성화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피씨의 이더넷 상태는 비활성화입니다. 엠에스피와 유디백의 기능만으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홈페이지에 접속이 가능합니다. 인터넷 사용이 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tcplink 점 co 점 케이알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PAN 네트워크는 삼 엠피에스 속도이므로 빠르지는 않습니다.
tcplink 점 co 점 kr 페이지에 접속이 됐습니다. 이것으로 엠에스피와 유디백을 이용하여 이더넷 사용을 확인하셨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합리적 가격에 트렌디함을 겸비한 패셈.